또 위기의 순간에 수연이를 놓치고 싶지 않아 부산역에서 무릎 꿇고 눈물 콧물 흘리며 붙잡았던 그 시간들을 잊지 말고 앞으로도 수연이를 아껴주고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나 신랑 김승현은 김수현 양을 아내로 맞이하여 신부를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배려와 공감 있는 함께하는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겠습니다.
나 신부 김수현은 김승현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신랑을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겠습니다.
오늘의 신랑 입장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부님 등장해 주십시오. 박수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네, 정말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우리 신랑님 천천히 마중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혼주님께서 먼저 인사를 나누도록 할 텐데 신랑 한번 안아주실까요? 뜨겁게 안아주세요. 큰 박수 보내주세요. 신부 맞절.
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연이의 십칠 년지기 친구 복정인.
이사연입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수연아, 개구쟁이 우리 삼 인방 모일 때마다 했던 말 기억나? 우리 중에서 결혼을 가장 늦게 할 것 같은 사람을 투표하면 항상 네가 우리 셋 몰표를 받았었잖아. 그런데 이렇게 빨리 결혼을 할 줄은 몰랐어. 그만큼 네가 우리의 활력소였고 너를 곁에 더 오래 두고 싶었나 봐.
김수현 양을 아내로 맞이하여 신부를
뒤돌아보면 그냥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다 행복이었던 것 같아. 이제는 이 세상에서 너를 가장 많이 아껴주고 미래를 함께 꾸려나갈 승현이 오빠한테 너의 옆자리를 내어줘야 하지만 우린 언제나 뒤에서 응원할 거고 네가 힘들면 언제든지 달려갈게. 앞으로도 두 사람 모든 사계절을 같이 지내면서 좋은 일은 항상 기억하고 힘든 일은 함께 이겨내며 서로 행복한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주길 바래.
모든 분들께 경례.
가끔은 푼수 같지만 야무지고 의리 있는 수연이를 누가 데려갈까 항상 궁금했는데 그 주인공이 오빠라서 다행인 것 같아. 핑크 성당 앞에서 사진 부탁할 사람이 없어 쭈뼛거리던 소심한 우리에게 다가와서 흔쾌히 사진 찍겠다며 온 오빠 덕분에 우리의 우정여행은 수연이 인생에서 더욱더 특별한 여행이 되었으리라 믿어. 두 사람의 결혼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 이천이십이 년 시월 구일 언제나 두 사람의 따뜻한 봄날이 함께하길 바라며 이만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휴대폰 후레쉬 한번 켜주시겠어요? 너와 함께 하고 싶은 일들을 상상하는 게 요즘 내 일상이. 네, 여러분들 멋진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십 초간 시작. 자, 지금 높게 던질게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승현 오빠, 수연아, 행복해. 잘 살아.
이쁘게 살아.
행복하게. 너무 예뻐 오늘. 행복해.
축하드려요.
안녕.
승현아 반가워. 수연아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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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결혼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한번 간 김에 잘 살고 두 번 다시 돌아오지 말고. 요새 환승하는 게 유행이라 하던데 너희는 유행 안 따라가니까 유행 따라가지도 말고 둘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아. 안녕. 잘 살아. 축하해.
어, 저 승현아, 다낭에서 이어진 인연 축하하고 진짜 수연이랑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진짜 진심으로. 또 보자.
원활한 다음 촬영 진행을 위해서
안녕.
촬영이 끝나신 가족분들께서는 원활한 다음 촬영
승현아 결혼 축하해.
승현이 축하해. 결혼 축하해. <laughs> 축하해. 아, 그래 승현이 결혼 축하하고 우리 그래도 결혼하고 나서라도 끝까지 우정 변치 말고 그래도 재수 씨랑 늘 행복하고 같이 행복하게 봤으면 좋겠다. 축하해. 축하해. 어디 가는데?
승현아, 수연아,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정말 잘 살아야 돼. 승현이 믿는다. 수연이한테 잘하고 수연이도 승현이한테 잘하고. 안녕. <laughs> 됐어.
아, 둘이 행복하고 잘 살아라.
아, 우리 승현이 아,
아이고, 내가 할게. 우리 너무 이쁜 수현이하고 승현이 결혼 빨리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쁘고 너무 행복하게 너무너무 잘 살아. 싸우지 말고. 아빠가 울어서서 때도 안, <laughs> 때도 안 하겠다. <laughs> 엄마도 자꾸 눈물 나오는데 네, 그만할게. 승현아, 주수현아, 엄마 아빠 사랑해. 진짜 잘 살아.
아빠가 정성스럽게 이래 울어서 미안하다. 너희들이 너무 예쁘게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
너무 이뻤어.
행복하게 그렇게 살아라. 고맙다.
너무 고맙고 이뻐. 너무 사랑해.